동화로 만나는 연극 빨간 구두 세상을 보여줘. 작고 조용한 마을에 창문이 있는 이 층 집에는 겁이 많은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와, 오늘은 날씨가 정말 좋네. 어, 빵가게에서 빵을 구웠구나. <laughs> 맛있는 냄새가 난다. 저렇게 맛있는 빵을 만드는 사람은 어떻게 생겼을까? 우와, 공원에는 오늘도 사람들이 많구나. 잔디밭에 앉아있으면 어떤 기분이 들까? 소녀는 겁이 많았어. 그래서 늘 아무것도 못하고 창문 밖 세상만 구경하고 있었지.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어디선가 아주 불만 가득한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
아, 진짜 답답해서 못 참겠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나야, 나. 여기 네 발에 있는 빨간 구두라고.
빨간 구두? 빨간 구두? 지금 네가 말한 거야?
그래, 나야, 나. 내가 여기서 지내게 된 것만 일 년이라고, 일 년. 그런데 어떻게 나를 신고 한 번도 밖으로 안 나갈 수가 있어? 답답해 죽겠어.
아, 미안해, 빨간 구두야. 하지만 바깥 세상은 너무 위험하고 무서운 걸.
참나. 이제 곧 나는 너에게 작아질 거야. 네 발은 점점 크고 있으니까. 그럼 나는 버려지겠지. 아, 제발 부탁이야. 나를 신고 딱 한 번만이라도 밖에 좀 나가주면 안 돼?
그렇지만, 음...
나랑 있으면 하나도 무섭지 않을 거야. 아, 그렇지 않게 약속할게.
그래도...
그럼 이렇게 하자.
어떻게?
나랑 논다고 생각하는 거야. 위험할 때를 대비해서 우리끼리의 신호를 만드는 거지.
신호?
응, 신호. 너 신호등 알아?
응, 알아. 그림책에서 봤어.
좋아. 그럼 우리만의 신호를 정한 다음에 내가 너한테 신호등처럼 신호를 줄게. 빨간 불은 멈추는 거, 까만 불은 천천히 주변을 살피면서 걷는 거, 초록불은
자유롭게 걸어가는 걸로 하자.
네가 위험할 때는 빨간불이라고 외칠게.
내가 그리고 까만 불을 외치면 천천히 걸어가고 초록불이라고 외치면 자유롭게 가라는 거구나.
그렇지. 바로 그거야. 어때? 재밌겠지?
어, 하, 한번 해볼게. 그렇게 해서 소녀는 빨간 구두와 함께 첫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지요. 우와, 정말 멋지다.
아직 감탄하긴 일러. 자, 어디를 제일 먼저 가고 싶으신가요?
음, 나 빵가게에 가고 싶어. 늘 향긋한 냄새만 맡았었거든.
좋아요. 빵가게로 안내를 시작해볼까요? 까만 불.
까만 불 천천히 잘 살피면서.
초록불 더 자신있게.
초록불 더 자신있게.
까만 불
살피면서.
초록불.
초록불.
잠깐 쉴까? 빨간 불.
우와, 벌써 이만큼이나 왔네. 우리 집이 엄청 작아 보여.
어, 이제 좀 적응이 됐나? 어때? 신호를 하나 더 추가해볼까? 내가 파란 불을 외치면 빠르게 걷는 거야.
<laughs> 좋아.
파란 불!
파란 불! 달려, 달려! 그렇게 빨간 구두와 놀다 보니 어느새 맛있는 빵 냄새가 가득한 빵 가게 앞에 왔지 뭐예요? 우와, 빵 만드는 분을 드디어 보게 됐다.
어때? 온 김에 빵도 하나 사 먹어봐.
그, 그럴까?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꼬마 숙녀. 어이구, 아주 예쁜 빨간 구두를 신었네.
<laughs> 네, 아주 예쁘고 좋은 제 친구예요.
어, <laughs> 내가 네 친구란 말이지?
그럼 넌 나의 소중한 친구지. 저 빵 한 개만 주세요. 여러분들 방금 들었죠? 소녀가 빨간 구두가 엄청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렇게 친구가 된 빨간 구두와 소녀는 더 멀리까지 가보기로 했어요.
초록불, 초록불, 파란불, 파란불, <laughs> 까만불,
까만불, 조심조심.
빨간불, 빨간불, 멈춰! 파란불, 파란불, <laughs> 까만불, 빨간불,
까만불, 빨간불.
짜잔, 여기가 어디게?
우와, 공원이잖아.
그래, 네가 맨날 잔디에 눕는 건 어떤 기분일지 궁금해했잖아.
고마워, 빨간 구두야. <laughs>
자, 어서 저기 한번 물어보라고.
응. 우와, <laughs> 여기 진짜 좋다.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다들 정말 잘 움직이는구나. 강아지도 뛰어다니고. 어? 저기 저 꼬마들은 뭐라고 노는 거지?
왜, 너도 저렇게 다양하게 움직여보고 싶어?
응. <laughs> 하지만 어떻게 하는지 몰라.
왜 몰라? 내가 있는데. 우리들의 암호를 더 추가해보는 거야. 어때?
어떻게?
내가 콩콩이 하고 외치면 한쪽 발로만 콩콩콩 뛰어가는 거야.
<laughs> 재밌겠다.
그리고 내가 네 발로 하고 외치면 바닥에 손이랑 무릎을 대고 네 발로 걸어가는 거지. 저기 저 강아지처럼.
<laughs> 강아지처럼? <laughs> 좋아, 한번 해볼래.
좋아, 그럼 시작한다.
응.
파란불, 콩콩이, 네 발로. 까만불, 콩콩이, 콩콩콩콩콩. 파란불, 파란불, 초록불, 초록불, 파란불, 파란불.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 소녀와 빨간 구두는 함께 온 세상을 여행했죠. 둘만의 신호는 셀 수도 없이 많아졌고 소녀는 그만큼 다양하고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었답니다. 아참! 빨간 구두가 여러분한테도 신호를 주고 싶대요. 여러분들도 빨간 구두랑 같이 한번 여행해 볼래요?
다들 움직일 준비됐어? 그럼 시작한다. 준비 시작! 초록불, 파란불, 파란불, 빨간불, 빙글빙글, 뛰어! 검정불, 검정불, 빨간불, 빙글빙글, 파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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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간불. <laughs> 어때? 다들 잘 움직여봤어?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더 다양한 신호를 만들어서 움직여보라고. 어떤 재미있는 움직임이 있을지 아주 기대되는걸? <laughs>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 안녕!